그, 그 일 년 반 동안 제가 후반 작업을 했는데 여기 계신 배우분들은 다 다른 작품 하시고, 어, 근데 일 년 반 동안 편집실에서 이 배우들의 눈만 보면서 살았어요. 어, 마치 같이 살았던 그 식구처럼 느껴지고, 물론 이분들은 모르죠. 어, 근데 그 일 년 반 동안 후반 작업을 하면서 음, 저 자신도 영화를 만든다는 게 어떤 건지 다시 좀 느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과정 속에서 뭔가 정화되고, 그리고 어, 촬영 때 같이 했던 배우들을 일 년 반 동안 부둥켜 안고 있으면서 영화를 만드는 건 진짜 이런 거구나라고 느꼈어요.
그 최동훈 감독님의 영화 인생에서 또 색다른 경험이었을 것 같아요. 원래 한 편을 하고 보내고 다른 작품이었는데 이번엔 일 부에서 또 이 부, 그리고 일 년 반 동안 그 배우들을 편집실에서 또 계속 보는, 그렇죠? 새로운 경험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많은 분들이 일부에 이하늬 씨가 왜 나왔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어, 물론 이 부를 위해서 그 사전 포석을 해놓은 건데, 그 이 부는 왜 이하늬 씨가 일 부에 나왔을까에 대한 답이기도 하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이 부에서 어, 아주 중요한 키를 가지고 있는 현대의 인물이고, 음, 여기 있는 과거의 인물들이 다 미래로 돌아가면 어, 드디어 그 이하늬 씨를 이들이 만나게 되고 그러면서 펼쳐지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역할이고, 어, 저 이름 짓는데 되게 어려웠어요. 네, 네.
어떤 뜻을 담고 있는지 좀.
어렸을 때 외계인이라고 놀림당하는 사람의 이름 짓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서 민개인. 자, 이 부에서 키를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우리 이하늬 씨가 맡은 민개인 역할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더욱더 이 부에서는 강력해질 이분들의 시너지.
첫 촬영은 어, 무릎과 이안의 그 가짜 결혼식 장면이었고,
이렇게 쳤어요.
바로 옆에서는 우빈 씨가 이제 가드 역할을 하기 위해서 쫄쫄이를 입고 옆에서 대기하고 있었죠. 마지막 촬영은 그 현대로 돌아오는 남대문의 앞에 그 뜰에서 찍었었는데, 음, 지금 보니까 어떻게 삼백팔십칠 일 찍었는지 제가 기억나는 건 촬영 끝나고 이제 바로 병원에 가서 여러 가지 검사를 받고 어, 이, 이렇게 살지 말라는 얘기만 들었던 게 기억이.
그러니까 삼
저, 저거 보면서 생각나는 건데, 저희가 하늬 씨한테 가을 옷 의상을 입히고 액션을 했는데 한겨울에도 저 의상을 바꿀 수가 없어가지고.
연결이라.
네. 근데 그 배우분들이 액션 얘기를 할 때 저는 딱 팔십 퍼센트만 찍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그 그러니까 액션은 실제로는 연기의 일환이고, 그리고 액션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눈이기 때문에.
음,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감독님이 채우시겠다.
그, 그렇, 그렇죠. 이십일 퍼센트를 채워야죠, 제가.
아.
일 년 반 동안 저는 여러분들을 짝사랑하고 몰래 지켜보면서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냈어요. 음, 개봉하면서 더 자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고마워요.
네. 아.
애초에 설정한 대로 가긴 갔는데, 어, 저희가 편집을 굉장히 오래 한 이유는 여러 가지 실험을 해봤어요. 물론 편집하는 과정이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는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게 제가 열심히 하는 것이 이제 관객에 대한 예의를 지키는 것이고, 음, 그러면서 점점 편집 과정이 재밌어졌고요. 그, 그래, 아무리 그래도 시나리오를 이길 수는 없으니 편집은 그 구조와 아, 시간과 밸런스를 맞추는 데 중점을 뒀고요. 저희가 딱 하루 재촬영을 했습니다. 그 이하늬 씨 장면을 하루 재촬영을 했고, 나머지 아주 간단한 세 개의 쇼트를 하루 만에 다 찍어서 이제 그런 거 시나리오 다시 쓸 때, 어, 그, 그러니까 이게 아, 외계인 영화 자체는 이 부가 있어야만 서로 좋은 짝을 만나는 것 같아요. 가끔은 일 부가 너무 외로웠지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음, 이게 연작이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각자의 삶을 가지고 있는, 어, 각자의 영화 같기도 하고 붙여놓으면 연작이 되기도 하고, 어, 그런 고민들이 좀 많았어요. 그러니까 만일에 일부를 보지 않은 관객이라면 이 영화를 볼 것인가? 이제 그런 점들이 제가 편집을 할 때 연결되어 있는 것 같기도 하지만 또, 어, 독립적인 영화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많은 시간을 들였던 것 같습니다.
네.
아직까지 그 후반 작업 일정이 사-, 조금 남아있는데 마지막까지 <laughs> 열심히 <laughs> 최선을 다해서, 어, 그 머지않아 곧 이 영화를 보여드리고, 음, 같이, 같이 그 즐길 수 있는 영화가 됐으면 좋겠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